안녕하십니까? 마비노기 보안 뉴스 베일릿입니다. 게임 내 모든 아이템을 앗아가는 해킹. 혹시 여러분도 해킹으로 피해를 입으신 적이 있으십니까? 어느 지엠의 가족이 해킹으로 피해를 입었다는 정보를 입수했습니다. 베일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저한테 이런 일이 생길 줄은 몰랐어요. 우리 딸이 지엠인데 내가 어떻게 이런 일이 생길 줄 알았겠냐고. 걔가 티오피인가 오티피인가 써야 된대요. 그걸 도대체 어떻게 알아 내가. 내가 그런 거 본 적도 없고. 나 살림말이야 벌도 오래 얼마나 힘들었는데. 어떻게 보면
유오티피는 로그인 인증 서비스 중 하나인 보안 시스템으로서 마비노기 홈페이지에서 휴대폰에 다운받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다운받은 뒤 게임 로그인 후 매번 새로운 인증번호를 발급받아 함께 입력하는 보안 시스템입니다. 이렇게 손쉽게 신청할 수 있는 유오티피를 사용했다면 최악의 참사는 피할 수 있는 안타까운 사건이었습니다. 보도에 베일리십니다. 네, 다음 소식은 라데카에서 온 외신입니다. 베일리 특파원이 취재했습니다. 베일리 특파원? 베일리 특파원 나와주세요. 네, 지금 라데카에 나와 있습니다.
네.
라데카에서는 지금 지구의 로그인 인증 서비스가 큰 인기라는데 사실입니까? 네, 그렇습니다. 지금 라데카에서는 로그인 인증 서비스 정착 일 주년 기념 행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라데카 주민의 인터뷰 들어보시겠습니다.
처음에 지구인들이 라데카 통신을 침입했을 때는 정말 위기였어요. 그야말로 패닉이었죠. 하지만 지정 피씨 인증 시스템과 유오티피를 도입하고 나서는 해킹 피해가 영 퍼센트 가깝게 줄었습니다.
오티피를 사용하고 자신이 주로 사용하는 컴퓨터에 지정 피씨를 등록하면 해킹의 피해로부터 벗어날 수 있습니다. 로그인 인증 서비스 중 하나인 지정 피씨 등록 역시 간단한 인증 절차만 있으면 총 세 대까지 등록이 가능합니다.
로그인 인증 서비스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사용이라는 경이로운 가입률을 보이고 있는 라데카는 현재 해킹 피해 영 퍼센트의 기록을 세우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까지 라데카에서 데일리쇼였습니다. 네, 훈훈한 소식 잘 들었습니다. 우주에서도 인정받는 로그인 인증 서비스의 위력은 그야말로 대박이네요. 다음은 보안 날씨입니다. 기상센터 나와주세요. 네, 엘이는 현재 비바람을 동반한 강한 태풍주의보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구름 모습 보시겠습니다. 현재 엘이는 해킹의 영향권에 들면서 각 가정 컴퓨터의 보안 대책이 시급한 상황입니다. 이 오티피와 주로 사용하시는 컴퓨터의 지정 피씨 등록을 통해 피해 줄이시길 당부드립니다. 또한 국지성 해킹의 피해를 막기 위해 외출 전 은행 비밀번호를 설정해 두셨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 지금까지 마비노기 보안뉴스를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방금 긴급 속보가 도착했습니다. 이 시간 이후 보안서비스 다짐 댓글 달기 천 건 달성 시 지엠이 대국민 미션 수행 약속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공지사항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어땠어?